안녕하십니까, 프라임에듀입니다. 수능과 가까운 내신 영어 시리즈, 오늘은 백현고등학교 2학년 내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요, 백현고등학교는 시험 범위는 한 전체 11개 고등학교에서 중간 정도를 했습니다. 6점을 받았고요. 그래서 변형은 이제 약간 높은 정도. 그 다음에 수능 유형의 문제를 아주 많이 출제를 하셔서 10점을 받았고요. 네, 이제 객관식 비율이 다른 학교에 비해서 좀 낮아서 4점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객관식 점수가 70점이죠. 서술형이 30점입니다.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시험 범위가 총 외부 지문이 18개 지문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오히려 1학년보다 그 시험 공부할 게 더 적어요. 예, 이거는 2학년이 1학년보다 시험 범위가 적은 거는 제가 볼 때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백현고등학교 2학년 선생님께서 새로 오셔서 작년까지만 해도 한 학기에 부교재를 한 권씩 나갔는데 올해부터는 한 학기가 아니고 그냥 1년 동안 부교재를 한 권을 아마 나가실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 시험 범위가 좀 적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전보다 시험 범위가 많이 줄어들었고요. 그 다음에 변형 정도는 보시면 보기가 영어인 것, 그 다음에 보기가 변형 1, 단어만 바꾸는 거죠. 그래서 단어만 바꾸는 것, 그 다음에 변형 2, 그 문장을 추가한 것, 여러 가지로 변형을 하셨는데, 백현고등학교 2학년은 이 변형 1을 할 때 좀 다른 학교와 다르게 출제를 하십니다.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보통 문제 부분을 바꿔서 출제하시는데, 백현고등학교 2학년은 문제 부분을 바꿔서 출제하시는 경향도 있지만은 주변 상황을 바꾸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죠. 이렇게 주변 상황을 바꾸고 이렇게 주변 상황을 바꾸면은 학생들이 굉장히 까다로워하고 오답률이 많이 높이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뭐가 빠졌는지를 이렇게 확실하게 적고 시작해서 이런 문제를 좀 맞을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문제를 바꾼 게 아니고 주변 상황을 바꿔서 원래 답이 틀리게, 그 다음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변형 2죠. 그래서 문장 같은 걸 추가시키셔서 이 문장 넣기 같은 거를 외우지 못하게 신경을 쓰신 거를 볼 수가 있죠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원문 찾으셔서 이 앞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문 찾으셔서 이제 앞에 넣으시고 문장을 추가해서 학생들이 처음 보는 문장을 많이 볼 수 있게 그렇게 출제를 하셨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예, 그래서 변형 정도가 꽤 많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.
그 다음에 거의 다 수능 유형으로 출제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한 문제 빼놓고는, 그러니까 영작 3점짜리 한 문제 빼놓고는 거의 다 수능 유형으로 출제를 하셨고요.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뭐 어법 고치는 것, 그 다음에 그 요약문 완성, 그러니까 주제를 주고, 그 다음에 이 본문을 요약하는데 여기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되는지, 예, 그래서 본문 단어에서 찾는 그런 문제를 내셨는데, 보통은 이제 2개하고 3개 정도 문제를 내시는데 아주 길게 하셔가지고 빈칸을 5개까지 해서 총 10점짜리 굉장히 배점이 크죠. 예, 그래서 그렇게 출제해서 좀 난이도를 많이 높이셨습니다. 그래서 중간고사에 비해서는 변형 정도가 아주 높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까다로워했고, 이번에 1등급 컷이 한 80점대 후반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중간고사 때는 1등급 컷이 99.5였기 때문에 당연히 어렵게 내실 수밖에 없는 거고, 근데 백현고에서는 이제 어렵게 내시는 방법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문제 자체를 바꾸는 것이 아니고 상황을 바꿔서 상황에 대한 뭐 단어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거를 어법을 바꾸셔서 변형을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프라임에듀에서는 그런 문제를 좀 더 많이 제작해서 학생들한테 나눠줘야지 학생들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.